왔어요, 왔어요.
오늘 남대문시장 왔어요.
오늘은 근데 아직 봄옷이 안 나와가지고 그냥 구경하자.
그렇지, 좀.
응.
그냥 발길 가는 대로 돌아다녀보자.
그래,
그래.
그래도 돼?
걸어가다가 이쁜 거 있으면 보고 뭐
어.
그래.
그러거지. 시장이 원래 그런 거야.
응.
어, 이 집에 핀하고 뭐 많네? 머리띠도 있고. 사장님, 우리 구경 좀 할게요.
네, 하세요.
응.
이런 것도 괜찮고 착용하기는 편해요.
음흠.
숱이 작으신 분도 괜찮고.
아,
어, 어머, 생각보다는 괜찮다, 그지?
예쁘다. 엄마는 핀을 많이 하고 이모는 머리띠를 많이 하고.
어, 얘는 나는 머리띠 많이 해.
이 핀이 이런 것도 그지?
어, 이건 너무 이쁘다, 진짜.
응. 잠깐만. 내가 핀을.
꼭꼭.
착용하기 편하시죠?
응, 거울 보여줄까? 어머, 이쁘네.
괜찮지?
희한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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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이쁘다.
진주도 있고 저것도 있고 또 요런 거는 작은 거 있지 왜?
어.
많이 큰 거 안 하면은 요 작은 것도 괜찮거든.
그래, 그래. 진짜 엄청 많네.
그러니까 하고 있어야지.
나는 근데 이런 핀을 안 꼽아봤어.
근데 꼽으시면 편하세요.
정말로. 근데 두상이 좀 생긴 게 우리가 여기는 슉 들어가고 여기는 납작하고 여기가 티 나왔어. 그래서 그런.
그럼 옆에를 이렇게 살짝 꼽으시면 돼요.
아, 그래요. 나는 핀을 진짜
그러면 언니는 요런 색이 여기 그냥 언니가 조금 머리 요 위에다가 포인트로, 언니가 핀을 안 해봐서 그래.
그냥 이렇게 쓱 꼽아. 내줘봐.
언니는 맨날 머리띠만. 그렇지. 그런 식으로 포인트 주는 거야.
음. 아, 머리 길 때도 그냥 요렇게, 어머, 어, 괜찮네.
요거 한번 보실래요? 요거는 집게, 클립.
아, 아, 요것도 이쁘네.
아, 진주, 그렇게 사장님이 진주가 이쁘다 했구나. 쭉 꼽아.
응, 요런 식으로.
사장님, 요런 것도 작은 것도 있어요. 이제 이런 걸 나는 옷, 옷에도 할 수 있다 이거야.
아, 맞아.
왜냐면은 다른 건 안 되는데 집게는 예를 들면 난방이나 어디 주머니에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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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은 니트 같은데 요런 식으로.
브로치 대신?
나 그런 거 참 잘해.
음, 이것도 좋다.
어, 그 내가 이제 그리고 니트도 약간 헐렁헐렁한 니트는 이게 들어가거든요.
맞아.
그러면 안에 중간에 딱 해놔놓으면 표가 안 나고 너무 좋았어.
맞아. 맞아, 맞아.
가격은 어떻게 돼요, 이런 거는?
개당 사천 원.
그럼 요런 거는?
얘는 칠천 원.
하나 칠천 원?
아니, 두 개.
두 개 칠천 원.
응.
그러면 요런 거는?
이런 거는 개당 오천 원.
오천 원. 어, 가격 너무 좋다.
음.
음.
음, 그러게.
그지? 어, 너무 이쁘다.
그러면은 이거 월화수 목금 요새 개다가 조세 개다가 요새 개다가 몇 개를 사도 되겠다.
어, 일곱 개 사가지고.
새로 되겠다, 진짜.
응.
아니, 머리가 이제 없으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야지. 요렇게 꼽아야지. 비, 비지 않게 저거 하고.
야, 그것도 괜찮네.
예쁘다.
그치?
응.
여름에는 요색하고, 여름에도 요색하고, 가을엔 이색하고, 어.
응. 가을에 이런 색깔, 봄에 이거.
응, 너 요런 거 이뻐. 그리고 요 색도 이쁘고 요것도 이쁘고. 그죠?
응.
응. 아, 그러네. 그,
예, 요거 하고, 아까 어디 갔어? 내가 아까 머리 했던 게.
그래도 둘이 좀 젊어졌다. 이젠 이런 거 안 고르고 이런 거 고른 거 보면.
어, 아까 여기 있었는 거 어디 갔어? 우리 골라놨는 거. 요거 있네.
응, 요거, 요거.
어, 옷핀 너무 이쁘더라.
나는 요거 핀하고.
응. 요거 참 이쁘더라. 요 참, 이게 디자인을 참 잘했다, 그지?
고급지다. 음. 진짜 너무 고급지다.
음, 저기 골드도 있어요.
골드도 옆에 같이.
그럼 두 개 한번 같이 해볼까? 원래 머리를 또 쌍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더라고.
맞아. 두 개 해도 예뻐.
어때요?
음, 예쁘다.
난 여기 할 거다?
봐봐. 이모 어디 있어? 아.
나 여기 하려고 사. 진짜.
이모는 좀, 음.
어, 난방에도 해도 되고.
제 귀에다 꽂는 거 아니야?
귀에도.
귀걸이처럼.
하지 마.
네가, 너가 그랬잖아. 어? 이뻐?
예쁘네.
근데 아파 뒤진다, 지금.
아, 붓기 빠지는 거 아니야?
어머나, 이래가 다니겠다.
와.
이쁘기도 이쁜데 가격이 너무.
착하다, 그죠? 시장에 오면은 이렇게 이쁜 거 고를 수가 있다니까. 요거도 어때?
예쁘다.
음,
그지?
하니까 예쁜 것 같아, 확실히.
근데 보는 거랑 생각보다가 너무 편하고 이게 안 아프고 너무 좋네?
어.
이쁘고.
이것도 이뻐.
어.
어? 지금 내가 아까 사장님이 가는데 요거 이쁘다 하는데 참 이뻐.
응.
특이한 게.
다 이쁘네.
아까 너 엄마 이거 참 이뻤거든. 지금 한번 해봐. 이쁘고.
엄마 이거 잘 어울린다, 지금.
그래 내가 아까 처음에 이게 참 이쁘더라.
거울 보러 간다.
어, 그걸 보러 가야지. 아까 이건 니 쳐봤는데. 어.
어, 이거는 뭐예요?
밍크네.
야옹.
양이야?
요 색깔 해보세요.
야옹.
아, 아, 어머, 어머.
어, 어, 또 야옹이네.
<laughs> 어.
왜냐면 머리 컬러가 지금 그 색깔이 가야 더
어머, 맞네.
어,
어.
아, 귀엽다.
귀엽다.
어, 귀엽다.
사장님 추천해주는 게 예쁘다.
근데 이 사장님들이 달라. 딱 보는 게,
어, 맞아. 근데 여기 거 다 예쁘냐, 이렇게. 응, 잘 어울리네.
저 머리도 예쁘죠?
어, 그럼 여기가 너무 좋다.
근데 이게, 이게 여기만의 특허인가 봐, 여기만.
옆이, 여기가,
대체적으로 좀 편한 게 신축성이 좀 있는 거를 드리는 거죠, 지금.
어머.
어머머, 그래도 돼요? 잠깐 사장님 해봐.
아니, 아니요. 해도 돼요. 왜냐면 안 부러지는 거예요.
이렇게?
아우, 끈이야.
오.
조심해라. 남의 것도.
아니, 아니, 아니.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 제가 부러지는 거면 안 돼요.
쇼.
속 안에 철제가 들어있죠.
아, 그래서 이게 안 아프다, 귀에.
이것도요? 어머, 이렇게 된대.
아, 또 이제 뭘 하면은 안에 또 넣, 아, 아.
우리는 이러면은 끼워진다고 생각하거든?
지, 저기
음, 이러니까
근데
빗살 자체가 안 끼어났네요.
신축성이 있으니까 여기가 안 아파.
만약에 끼워 놓으면은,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끼우면은 머리를 꽉 눌러주는 게 있나?
빗살이 잡아주는.
아, 빗살이, 어.
아, 요거는 빗살이 없는 거고, 요거는,
아, 여기 안쪽을 보여주셔야 돼요.
네, 한번
음, 요렇게.
아, 안, 안, 어. 하면 요거 다시 해봐. 착용했을 때 어떻게 느껴지는지.
아, 여기 조금 뭐가 장, 어,
쫙 눌러지는 거지?
잡아주는 역할이죠.
잡아주는 역할을 하네요.
흘러내리지
네? 근데 니 머리띠가 니도 이쁜데 이, 이 머리가 머리띠가 참 잘 어울린다.
네, 여기를 좀 살려주시면 더 예쁘죠.
어, 나는 지금 머리가 좀 지저분하고 지금 너무 많이 짧게 해놔놓.
아니, 지저분한 머리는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다 넘, 넘겨보시면 살짝 벌려서 앞에 살짝 들어서
어머! 민재도 이게 안 났나?
그래, 그건 내 말이야.
오케이.
아, 요래 갖고 언니야, 요렇게 하면 되잖아.
그래, 나 그래 했는데 보통 그래 하거든. 집에서 보통 이래 해요, 내가. 그리고
저건 이제 안에다가 작업을 한 거예요. 손으로 수작업.
요런 건 얼마씩 해요?
그거는 좀 비싸죠. 삼만 원.
아,
요거는 이제 삼천 원.
요건 삼천 원? 민재 이거 줘야 된다.
민재 이거 줘야 돼.
딱이다.
<laughs>
그다음에 아들 머리띠 엄청.
네, 맞습니다.
아니,
뭐 심아들 비싼 거는 필요 없잖아. 그리고 사장님, 우리는 집에 저런 것도 있거든.
아가씨들은 이게, 이게 사실은 이게 스와로브스키 스톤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 왜
비싼 거죠.
비싼 거죠?
그래, 딱 고급스러워 보여. 나 저 색깔이 이쁘네.
그건 약간 고급스럽다.
약간 명품 느낌.
명, 그래, 내 말이. 명, 그지?
어.
나 옛날에 백화점에서 얼마나 비싸게 샀는데. 저 넘겨봐도 괜찮고, 니는 그것도 괜찮아.
맞아요.
어, 옛날에 이래,
그게 빗살이 있어서 예쁘세요.
지금 네 머리 자체가 나는 여기 지저분하잖아. 니는 좀 단정해갖고 머리띠가 더 잘 어울린다. 더 이쁘다. 나 이거 했다? 사장님, 요런 건 얼마씩 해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건 좀 비쌀 것 같아.
삼만 원.
큐빅이 많이 바뀌었잖아. <laughs> 화려하게. 저기 가면은
어머, 어머, 요것도 이쁘네.
사장님 자꾸 예쁜 걸 어디서 꺼내?
왜 자꾸 사장님은
그래, 왜 어디서 자꾸 꺼내와 사람 마음 살랑살랑하게.
아, 저희는 물건이 많으니까 다양하게 보여.
요거 괜찮다, 그죠? 야, 이것도 있다. 이 꽃이 요래 놨다. 붙었다, 얘는. 어머, 요런 것도 있다.
그러니까.
그게 몰랐는데, 요것도 이쁘다. 어머머머, 요것도 있어. 또 가방 들고 가는. <laughs> 아, 이거 파고 팔수록 다 이뻐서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봐라.
이렇게 다 마음에 드는 데를 찾기가 쉽지 않아.
어. 뭘 해야 되지?
다 이제 마음에 드는 거 골랐어요?
네.
보여주세요. 자기가 뭐 이렇게 골랐는지.
근데 아주 갈등 못했는데 니 다 깠지?
<laughs> 뭐.
둘이 바꿔가면서 쓰면 되겠다.
그게 잘 안 되더라. 나는 요건지 요건지 아주 갈등 못했고.
블링 블링
이모는 머리띠 뭐 골랐어?
머리띠?
블링.
이거, 이건 놀러 갈 때, 갈 때 머리 그냥 푹 갈 때 그냥 왜 수영장 갔다 나왔을 때도 막 해도 되고, 그죠? 아까 우리 아들 주려고 했는 거. 아, 요거, 요거야. 말고 싼 거 있었어.
네, 삼천 원.
그래, 이 삼천 원짜리. 아니, 이런 거는 가격 대비해서 너무 안 이쁘나? 근데 여기 사장님, 이 가격이 다, 다 이뻐.
야, 그렇게 하시면 이만 원이네.
가격도 괜찮아.
이쁜 것도 많이 보고 또 구매도 하고.
좋았어.
그래, 보- 봄이 다가오니까 또 이거 화려하게 해갖고 또
아유, 바람 불 때 또
또 돌아다녀야지.
돌아다녀야지.
살랑살랑 나가야지.
응. 고마워, 감사해요.
고마워.
네, 우리 기술국에 살아요. <laughs>